저희가 현재 넷플릭스에서 핫한 영화 한국이 싫어서를 봤습니다. 2015년에 출간된 소설이 원작입니다.
주인공 계나는 홍대를 졸업하고 금융회사에 취업을 했는데요. 하지만 계나는 절대 행복하지 못합니다. 가난한 집안의 장녀로 가족들의 생계에 책임감을 느껴야만 했고요. 치열한 경쟁사회와 정향에 대한 삶에 지쳐버렸습니다. 종합하여 한국이 싫어서라는 이유로 이민을 결심합니다. 뉴질랜드 생활이 쉽지는 않았지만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 힘든 일을 많이 겪었지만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아갑니다. 행복을 찾아 떠난 곳에서도 한국과 다르지 않을 평범한 삶을 살아가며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현재 청년들이 한국을 떠나고 싶어하는 현실에 대해서 깊게 다루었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행복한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영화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본인과 맞는 곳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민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한국이 싫어서가 아닌 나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로 생각하는 게 내가 생각하는 행복한 삶의 기준에 맞는 곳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 사는 곳 다 똑같고 어딜 가나 어려움은 있습니다. 이민이 절대로 해답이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이 싫어서 도망치듯이 떠난 이민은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이민도 구체적인 계획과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아시죠? 고민은 이민만 늦출 뿐 클럽 이민으로 문의주세요.